<laughs> 안녕하세요.
영상이에요.
케찹선입니다. 케찹선이 가족입니다.
케찹써니.
자, 여기가 어딘지 대충 감이 오시죠? 자, 여기는 공항입니다. 공항. 자, 저희 가족이 오늘 떠날 곳은 필리핀에 있는 신비의 섬 시키호르라는 섬입니다.
네.
아직 뭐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는 섬이고 한국인들에는 잘 안 알려진 섬입니다. 세부에서 배 타고 4시간, 보홀에서 배 타고 2시간을 가야 되는 섬인데, 원래 저희가 세부를 들렸다가 세부에서 4시간을 동안 배를 타고 이동하려고 했지만 아주 재수 좋게 지난달 말에 제주항공에서 부산에서 보홀 직항이 생겼습니다.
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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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다.
직항이. 그래서 이제 보홀까지 직항을 타고 이제 이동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가족의 시키호르 섬 여행, 자, 기대해 주십시오. 고고!
Go go.
<laughs>
라운지 입장. 배고파. 배고파.
오늘 라운지 메뉴가 조금 아쉽습니다. 원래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 김해공항 허브 라운지의 이거 맛있는 메뉴는 육개장하고 열탕 오리불고기.
땡겨줄래? 땡겨줘.
제가 그거를 참 맛있게 먹었는데 오늘은 그냥 무난한 뭐 소세지, 소불고기, 미트볼, 만두가 또 새로 나왔네요. 만두는 또 여기서 처음 먹어보네요.
짠.
간단하게 뭐 맥주 한잔 먹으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짐 검사까지 끝나고 드디어 공항 밖으로 나왔습니다. 자, 진짜 공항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뭐 유심 파는 곳, 환전 하는 곳 아무것도 없고요. 지금 밤 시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기 보홀 공항 쪽으로 새벽 출발로 오시는 분들은 미리 환전은 하나 있는 것 같네요. 환전은 잠시만. 아, 환전소는 열었습니다. 환전소는 열어놨고 유심은 없습니다. 유심은 없. 자, 일단 저희는 툭툭이랑 아니면 택시를 잡고 이동할 계획인데 일단 움직여 보겠습니다. No, only van? No tuk-tuk around here?
Huh?
No tuk-tuk?
No tuk-tuk now.
Ah, really?
So very early.
Ah, yeah.
The only choice is the bus.
Why don't you just 1,000? Because yeah, I know.
응, 확인하고.
Two?
Yes. So because it's so very far.
Yeah, I know. Is the your van or van?
Van. That car.
Okay.
Okay.
자, last one. Thank you. 자, 여기 공항 앞에 밴을 잡았습니다. 원래 툭툭이 타고 이동하려고 했는데 툭툭이는 이 시간에 없다고 하네요. 이 시간에 없고 요 한 5인승 정도 되는 밴을 잡았는데 처음에 1200페소로 불렀는데 그냥 쇼부 쳐서, 아, 쇼부는 일본 말이니까 흥정해서 1000페소, 원래 1200페소였지만 1000페소로 샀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호텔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새벽이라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Yeah, travel beach. Siquijor?
생각보다 바람은 시원하네요.
Siquijor is first time. First time. Yeah.
우리 기사님이랑 남편이랑 small talk 중.
Only Bohol.
<laughs>
Siquijor, very nice beach.
Yeah.
내일 시키호르 가는데, 잠깐만.
Hula float and two board. Yeah. <laughs>
아주 아름다운 beach라고, 네, 기대가 많이 되네요.
Ah, yeah, I know. Cebu. Yeah,
벌써 크리스마스. 좀 열고 있어 주세요. 짐 때문에. 슈슈. 오늘 하루 잠깐 묵을 곳.
Good morning이래. <laughs> 지금이 good morning 시간이라서.
<laughs> 오전이라서, 오전.
아, 오케이. 우두 바로 앞에 있는 Travel D Seaside Inn이라는 곳이고, 그냥 저렴한 거 1박에 35,000원 3명에, 그리고 조식 포함이니까 뭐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아, thank you.
과연
자, 35,000원 3명에 조식 포함인 방입니다.
아, 그래요?
빠라바람빠.
아, 에이.
국민 비지.
아, 조용 조용. 오, 뭐 무난하네.
훌륭합니다.
하룻밤 자기 무난하네.
훌륭한데요?
나 갈만.
너 그래도 double bed 두 개다. Single bed 두 개 아니고.
그렇네.
그래도 디럭스룸이라서.
좋네요.
자자.
자, 오케이.
그리고 화장실.
일단은
화장실 불 이렇게 켜는구나.
쉬다.
샤워. 오,
나.
괜찮네요.
에어컨 있고 뭐 이 정도면 뭐.
문 빨리 닫자.
그래.
모기 들어온다.
자, 저기 왼쪽 끝에 보이는 데가 저기 탁빌라란 항구고요. 거기 들어가는 입구 초입에 여기 OceanJet ticket office랑 그 다음에 제가 오늘 타려고 하는 아패콥 여기 해운이랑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시키호르 10시 출발 배고요. 요 오션젯 배랑 다르게 여기 아패콥 배는 라레나 항구라는 데로 갑니다. 라레나 항구가 기존 시키호르 항구보다 한 20분 정도 더 먼 거리에 있지만, 시내 기준으로 20분 정도 더 먼 거리에 있지만 시간이 너무 좋아서 10시 출발이라서 일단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Hi, good morning. <laughs> Sometimes cancel the yeah table. Okay, today is okay? Okay, good. <laughs> 자, 예약을 오늘 출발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아주 재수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예약을 하러 오니 ID 카드, 패스포트를 꼭 지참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3명에서 1875페소가 나왔고요.
And the boarding time, sir, is 9:20.
9:20? Okay. Going to over there port? Yeah.
And you buy a terminal fee.
Ah, terminal fee, how much? Terminal fee?
30 pesos each.
30 pesos per each. How about baggage? Baggage, yeah.
Baggage, 100.
100? Okay. It's a sticker?
It's a free, sir.
As a free, as gift? <laughs> Okay. 여기 옆에 캐브에 있는 요 아패콥 요 스티커는 공짜라고 하네요. 그리고 아까 터미널 fee가 30페소, 그 다음에 그 뭐냐 짐값은 100페소 따로 있다고 하고요. 9시 20분까지 오라고 하니까 이제 가서 우리 아들이랑 와이프 깨우고 조식을 먹을 준비하겠습니다. 오케이, Salamat po. <laughs> 자, 저는 이제 환전을 하러 왔습니다. 환전을 어제 공항에서 환전소가 있어서 환전하려다가 뭐 아무리 뭐 생각해도 아무래도 공항보다는 여기 시내 쪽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환전 금액, 환율이 좋을 거라고 뭐 생각해서 일단 오늘 아침에 구글에서 찾아서 아까 그 아페콥에서 걸어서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는 여기 환전소에 왔습니다. 환율이 55.17이네요. 그러면 그냥 뭐 평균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냥 뭐 낮지도 않고 높지도 않고 딱 적당한 요 정도면 그냥 뭐 선방입니다. 저는 시키호르 가서 환전 뭐 다시 하기도 좀 귀찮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시키호르보다는 보홀이 나을 것 같아서 여기서 그냥 저는 1000불 그냥 한 번에 환전하기로 했습니다. 자, 지금 시간 7시 40분입니다. 과연 제가 어제 자기 전에 7시 30분에 일어나서 밥 먹으러 가야 된다 했는데 과연 이 두 명은 일어났을까요?
기상, 기상. <laughs> 여전히 잘 자고 있네. <laughs> 역시나, 역시나, 역시나 안 일어나 있습니다. 기상. 밥 먹으러 가자. 아, 그리고 맞다. 어제 밤에 와서 몰랐는데, 와, 여기 막 멋진 ocean view입니다. Ocean view. 와, 이 35,000원짜리지만 이 멋진 ocean view. 기가 막힙니다.
물, 귤, 커피, 토스트, 계란,
<laughs> 그냥 밥, 소세지,
모닝 글로리.
모닝 글로리.
아, 모닝 글로리 아닌가?
밥. 아, 깔끔하네. 밥, 소세지, 야채, 계란. 끝.
잘 먹겠습니다.
아우, 단촐하지만 요거 맛있습니다. 요거 간장 양념에 이거 뭐 마늘종 무침 같은데 짭조름하이 요거랑 오늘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지? 먹을만하지? 짭조름해서 아침에 먹기 좋아. 아, 우리 착한 아들입니다. 착한 아들. 밥 잘 먹는 착한 아들. 우리 아들은 제가 100일 때부터 해외여행을 데리고 다녀서 지금 이미 뭐 해외를 뭐 거의 15번 정도 간 친구라서 이런 현지 음식 정도는 아주 맛있게 잘 먹습니다. 이거 오이주스 맛 어때? 맛있어? 다 맛있답니다. 다 맛있답니다. 아침에 눈 뜨고도 이렇게 현지식 잘 먹는 우리 아들. 그래서 제가 여행 데리고 다닐만 합니다. 아주 잘 놉니다. 이번 여행도 재밌게 놀자. <laughs> 진짜 이거 오랜만입니다.
둘둘둘?
둘둘 하나.
둘둘 하나.
<laughs> 아, 크리마.
크리마.
와, 직접 타먹는 커피. 와, 이거 얼마만입니까 이거.
크리마.
둘둘 하나. 와, 기가 막히다.
이제 시키호르로 들어가는 배를 타러 가는 길입니다.
<laughs> 자, 수속을 무사히 마치고 이제 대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짐이 캐리 하나당 100불로 알고 있었고 아까 티켓 오피스에도 100불이라 했는데 저희 가방 크다고 150불 받네요. <laughs> 그래서 두 개 300불 줬, 아, 300페소 줬습니다. 300페소. 300페소 줬고요. 이제 뭐 수속까지 무사히 잘 마치고 이제 10시 배 아패콥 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시키호로 가는 배는 하루에 딱 두 개 있습니다. 10시에 아패콥이랑 그 다음에 3시에 오션젯이 있습니다. 뭐 나는 아침잠이 많다, 그리고 나는 좀 여유롭게 하루 첫날을 시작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뭐 12시까지 푹 주무시고 체크아웃 하신 다음에 점심 드시고 이래 3시 배 오션젯 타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우리는 하루라도 빨리, 한 시간이라도 빨리 이제 시키호르로 들어가고 싶다 이러면 이제 지금 저희가 타려고 하는 10시 아패콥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 타러 갑니다. 어우, 가방 참 좋아요. 노바기어. 네이버에서 뭐라고 검색하면 가방을 살 수 있나요?
노바기어라고
노바기어. 스토팜 이름이 뭐죠?
토이글로벌.
토이글로벌에 들어가서 노바기어 가방.
이거는 PPL 맞습니다. 광고도 맞고요. <laughs>
<laughs> 내 돈 내산입니다. 내 돈 내산.
내 돈 내산 내가 판매합니다.
<laughs> 내가 써보고 내가 좋아서 내가 제작한, 예, 작년 여름에 엄청 많이 팔았어요.
제가 판매.
완전 대히트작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들어가서, 여행 필수, 물놀이 필수, 몬스터 백팩 아주 좋아요.
물놀이 필수 가방.
배가 아주 아담하네요. 멀미가 예상되네. <laughs> 약간 빵카 배같이 생겼네.
큰 빵카 느낌인데.
멀미쟁이는 또 겁이 납니다.
자, 저희는 2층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기는 뭐 지정좌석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아무 때나 앉으면 되고요. 지정좌석도 없고 에어컨도 없고 그냥 아무 때나 앉아서 시원한 바닷바람, 미지근한 바닷바람 맞으면서 2시간 동안 가면 됩니다.
몇 시간 2시간?
2시간.
바로 토하면 되겠다.
<laughs> 바로 토하면 된다네요. 자, 드디어 시키호르로 떠나는 배가 출발했습니다. 연체 하나도 없이 10시 정각에 출발을 했고요. 여기 시키호르 섬은 한국인뿐만 아니라 아직 동양인 사람들한테도 잘 안 알려진 섬이라서 배도 모든 사람이 다 서양인이네요. 저희를 제외한 모든 승객들이 다 서양인이고, 얼마나 멋진 섬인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이런 제기랄 자리를 잘못 잡았습니다. 이거 왼쪽 팔만 미친 듯이 타고 있습니다. 자, 혹시나 보홀에서 시키호르 가실 때 아패콥 배를 타실 분들은, 예? 왼쪽 말고 오른쪽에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자, 이게 해가 들어오는 방향이네요, 왼쪽은. 그래서 왼쪽만 지금 미친 듯이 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오른쪽에 앉으세요, 오른쪽에. 그리고 이게 좌우하고 앞뒤가 다 오픈된 공간의 배라서 엔진 소리가 장난 아닙니다. 거의 빵카 빵카 소리 거의 저리 가랍니다. 그래서 2시간 동안 좀 편하게 가실 분들은 그 noise canceling 되는 이어폰도 필수로 챙기시면 좋겠네요. 아, 우리 아들은 그 와중에 또 독서를 하고 계십니다. 착한 아들. <laughs> 앉아봐봐. <laughs> 아, 갑판, 여기 이 배는 갑판이 나와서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바람도 쐬고. <laughs> 우후, 날씨 좋습니다. 자, 출발한 지 한 1시간 딱 됐습니다. 1시간 됐고요. 여기 왼쪽으로 보이는 섬이 이게 보홀에서 유명한 발리카삭이란 섬입니다. 발리카삭은 뭐 보홀 온다면 누구나 오는 섬이고 저희도 두 번이나 왔던 섬인데, 예, 그 유명한 개북이 볼 수 있는 섬이죠. 자, 이 발리카삭을 지나서 저기 수평선 저기 너머로 뿌옇게 보이는 저 섬이 이제 우리가 갈 시키호르 섬입니다. 자, 이제 1시간만 더 가면 되네요. 빨리 왔으면 빨리 도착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망원경으로 봐봐, 보이는지. 어우. <laughs> 손 들어.
시키호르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우, 날씨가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역시 난료팸. 역시 난료팸인가요?
난료뱀.
자, 시키호르 도착 얼마 걸렸노? 12시 25분이네. 2시간 25분 걸렸네.
배가 작아서 멀미를 걱정했는데, 네, 생각보다 파도가 없어서
기다리고. 손에
멀미는 하나도 안 했고요.
Okay.
아, <laughs> Thank you.
Thank you, ma'am.
Bye bye.
시키호르.
시키호르. 짐을 찾아서 이제 저희 오늘 예약해둔 첫 번째 숙소로 갈게요. 짜자자자자. 와우.